네, 선생님, 저희가 이번에는 여기 강당 무대 있잖아요. 무대 앞에서 한 선생님이 풍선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겁니다. 그럼 제가 플라잉디스크 세 개를, 이거는 뭐 폼 재질로 된 것도 괜찮고 닷집이도 괜찮습니다. 자, 이번에는 거츠 하는 플라잉디스크 쓸 건데요. 세 개, 이거 두 개를 던질 때 세 개를 던져서 막 빨리빨리 던져서 못 던질 수도 있죠. 떨어지면은 던져봐야 소용이 없죠. 그래서 떨어지는 풍선을 맞추는 겁니다. 클레이 풍선 사격 게임입니다. 클레이 풍선 사격 게임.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준비. 네. 어우, 야, 이거. 예, 빵점. 빵점입니다. 빵점. 빵점 되겠습니다. 이제 문단 내려가시고.
네.
자, 1라운드 김양수 빵점. 자, 준비. 자, 신인규 선생님, 준비 시작. 아, 맞았나요?
와, 다쳐. 안 방.
안 맞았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둘 다 빵점. 둘 다 빵점 되겠습니다. 자, 아, 이거 쉽지 않네요. 자,
하나, 둘,
이번에 1점. 네, 헛, 아이고, 헛, 아이고, 헛, 아유, 10점. 하나 맞췄으면 10점. 이게 두 개니까 하나당 50점씩 하나씩 50점.
넷.
두 개 맞추면 100점이라고 하고. 자, 2라운드 끝났어요. 아, 이거 선생님까지 해야죠. 자, 저는 50점. 그렇죠. 오케이. 자, 50대 50. 자, 3라운드. 3라운드 시작합니다. 아, 100점 한번 맞았으면 좋겠다. 100점. 100점 한번 노려보자.
하나, 둘,
시작. 아우, 너무 빨리 던졌다. 아유. 아, 50점. 아, 너무 마음 급하다. 침착해야 되는데. 자, 또 50점. 자, 우리네 100점 한번 노려봐요.
예.
여기다 던질게요, 여기다. 너무. 준비. 시작. 가라!
오케이.
어! 야! 두 방에 그냥 다 원킬이야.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나도 그 느낌 꼭 가져보고 싶다. 자, 아, 급하게 안 하면은,
잘 던져줘야 되는 거고요.
자,
하나, 둘.
아이고, 아유, 50점. 자, 저의 한계 같습니다. 문생만 100점 맞았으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자, 예, 풍선을 강당 무대에서 높이 띄운 다음에, 그것을 플라잉 디스크, 닷집이 아니면, 연성 플디, 폼재질 플디 이런 걸 활용해서 맞추는 풍선 클레이 사격 게임을 해봤습니다. 한번 학교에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